<clears throat> 할렐루야. 아, 모처럼 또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게 됐습니다. 혼란한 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이 아, 여러분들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마 제가 오늘은 시리즈를 좀 오래 하려고 했는데 아, 별로 이렇게 성령님이 아, 하라고 하시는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삼 부작으로 마무리를 하는데 아, 그 마무리하는 내용이 조금 뭐 화장실 들어갔는데 볼일을 다 못 보고 나오는 것 같은 아, 그런 내용일 수 있지만 모든 판단과 지각은 아, 여러분들에게 다 일임을 하고 어떻게 볼 것인가, how to see, how to perceive, 어떻게 인식하고 잡을 것인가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스스로의 몫으로 남겨두기를 원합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에 보면 일 절서부터 일곱째 인을 떼실 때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이제 일곱 나팔 재앙의 시작이죠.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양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clears throat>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절서부터 어, 나팔 재앙이 어, 시작이 됩니다. 성도들의 기도와 합하여 하늘, 하나님의 보좌에 기도가 올라갑니다. 향연이 돼서 <clears throat> 천사들의 손에 받들려서 기도가 하나님 보좌에 올라가서 하나님 보좌의 제단에 쏟아집니다. 쏟아지니까 그 다음에 그 향로, 천사의 손으로부터 올라간 그 향로가 기도에 그 향을 쏟은 다음에 거기다가 하나님이 불을 담아줘요. 그리고 이걸 땅에 갖고 와서 확 뿌리니까 막 우레, 음성, 번개, 지진이 나는, 어, 이거 이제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보는 거죠. 성도들의 그 강력한 기도, 교회들의 기도, 아, 이것이 천사의 손에 들려서 하나님의 보좌로 올라가는 것, 이건 실제입니다. 이것을 아, 무슨 영적 세계를 이렇게 어떻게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표현했다 이렇게 보면 안 돼요. 성경에 나오는 많은 표현들을 그 영적 세계를 묘사하기 위해서 쓰여진 것들이 많아요. 눈에 안 보이는. 근데 그것을 마치 소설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실제 우리가 기도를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드려도 살아계신 하나님, 방언으로 기도하고 우리가 기도해. 그러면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론가 이 기도가 올라가야 되는데, 물론 하나님은 우주에 다 편만하시니까 무슨 소리든지 다 들으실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런, 그런 분들이 뭐라 그러냐면 천국이 없다는 거예요. 실제 공간에는. 공간적인 장소가 아니라는 게 이렇게 답답할 때가 있어요. 성경은 명확하게 공간적인 장소의 천국을 이야기해요. 예수님도 가시면 너희들이 있을 처소를 내가 준비하러 간다. 맨션을 준비하러 간다. 그리고 시간이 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으로 데려가야 돼. 그럼 뭐예요? 물리적 공간의 세계잖아요. 이걸 부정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세계도 마태복음에 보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수호하는 천사가 있어요. 하나님 얼굴을 날마다 뵈옵는데요. 우리 사정을 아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 천사가. 때로는 내 기도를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돕던 천사처럼 우리의 기도를 도, 기도해요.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동역을 한단 말이죠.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영적 세계가 이렇게 무슨 법칙도 없이 막 그렇게 돌아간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하면 금쟁반에 담겨서 이것이 어떤 경로로든지 천사의 손에 받들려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거기다 쏟아요. 기도의 양이 많아지면 많은 향연이 그 연기가 담겨서 올라갈 것이고, 기도의 양이 적으면 적은 대로, 기도의 양이 적으면 안 되겠죠. 많이 쌓여서 일생을 쌓든지 온 교회들이 다 다들 다 달려들어서 기도의 양을 채우든지 해서 이 기도가 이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건 사실이에요. 이거는 정말 영적 세계에서 일어나는 어떤 실제적인 현상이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날마다 기도하면 실제로 천사들에 의해서 우리의 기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으로. 기도 안 하고 찬양도 안 하고 뭐 아무것도 안 하면 천사 노는 거죠. 뭐 아무것도 안 해요. 어떤 그 브라질의 어, 그 게리 오티스 목사님인가 예전에 제가 목회할 때 저에게 강사로 제가 한번 불렀어요. 아, 그때 제가 그 내용을 지금도 굉장히 어, 그 기억하고 그 의미 있게 받아들인 것이 있어요. 뭐냐? 천사들이 팔짱 끼고 가만히 있더래요. 이 목회자들이 그냥 수천 명이 모였는데 마치 할 일이 없어서 심심한 사람처럼. 그런데 갑자기 막 하나님을 경배하기 시작하고 찬양 부르면서 그분을 높이기 시작하는데 천사들이 막 분주하게 활동하면서 무엇인가 막 그, 어, 역사를 만들고 있더라는 거예요.
난 백 퍼센트 그걸 믿습니다. 구원받는 우리들을 수종들기 위하여 하나님의 일을 수종드는 종들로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주의 뜻에 순종하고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할 때 하늘의 그 하나님의 그 종들인 천사들이 우리를 돕는 거예요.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 천사들이 와서 돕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쟁반에 담겨 올라가요. 그러면 쟁반에 담겨 올라가서 하나님의 <clears throat> 보좌에 쏟아지면 하나님 거기다가 이제 불을 담아줘요. 그래갖고 땅에다 확 쏜대. 막 땅의 자연계에 막 사회에 국가의 어떤 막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성도들의 기도가요, 어, 역사를 만들어요. 자연계의 변화가 와요. 어떤 환경의 변화가 와요. 이 기도의 능력이고 이 기도의 위대한 면입니다. 기도를 가볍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비록 백 퍼센트 그것을 다 이해하거나 보지 못했다 하더라도 성경이 말하는 이것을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돼요. 교회들의 기도, 성도들의 기도, 개인의 기도가 모아져서 하나님의 제단에 쏟아부어질 때, 그 양을 채워서 쏟아부어질 때 하나님이 거기에 응답을 담아서 다시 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내려오면 단순히 응답이 오는 게 아니라 자연계의 변화가 오고 국가의 변화가 찾아오고 어떤 물질 세계에 크된 임팩트, 딥 임팩트, 강력한 임팩트를 가지면서 찾아와서 변화를 만들어내고 기적을 만들어내고 우리가 예측할 수 없었던 막 변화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거든요. 믿습니까? 할렐루야. 예? 그래서 이 성도들의 기도가 올라가고 응답으로 쟁반에 담아서 땅에 쏟아질 때 이 역사 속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막 인이 띄어지고 나팔이 울리고 대접이 열려지는, 예? 역사의 길을 놓아간단 말이에요. 역사의 길. 지금 뭐 계시록을 보면서 뭐 두렵다 어쩌다 그런 소리 하는 게 아니에요. 계시록은 승리의 책이에요. 승리의 책. 교회의 승리, 어린 양의 승리. 할렐루야. 여러분 계시록을 잘 봐야 돼요. 막 이걸 너무 이상하게만 봐갖고 그냥 막 무슨 숫자나 상징에 막 연연해서 그렇게만 보면 하나님이 성경을 주신 목표가 이게 없어져 버린단 말이야. 계시록을 보세요. 계시록이 뭐예요? 일곱 교회가 나오고 어린 양이 나오시면서 교회 주인 되신 그리스도 예수가 일곱 별의 권세를 붙들고 일곱 금촛대를 거니시는 거예요. 교회의 주인이고 역사의 주인이잖아요. 알파와 오메가잖아요. 그분이 어떻게 승리하시는가? 그 승리의 책이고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으니 성도들의 승리의 책이란 말이에요. 교회의 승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것부터 볼 수가 있어야 돼요.
성도들의 기도, 교회들의 기도가 다 역사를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고 있잖아요. 자연계의 어떤 변화를 일구어내고 있잖아요. 정말 기도한다면, 우리가 정말로 기도한다면, 우리가 기도하고 나면 그 다음 날이나 아니면 일정한 기간 내라도 국가의 어떤 변화가 와야 하고 세계의 변화가 와야 하고 어떤 환경에 변화가 오는 게 정상이다라는 거죠. 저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죽어라 기도하는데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아요. 어, 그럼 그거 뭡니까? 얼마나 허망해요. 그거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기도의 능력을 믿어야 돼요. 믿고 기도합시다. 한 사람이라 좋고 두, 사, 두 사람이 모여도 좋고 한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가 모아지더라도 이 기도의 능력을 믿어야 돼요. 기도가 없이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지잖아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지만은 하나님은 또한 우리가 기도할 때 역사를 하셔요. 예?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가 필요해요. 우리의 기도 속에 하나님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이게 양방향으로 움직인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도움이 왜 필요해요? 예? 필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왜 만들으셨겠어요? 우리를 왜 구속해서 우리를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디엔에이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왜 만드셨겠냐 말이야. 아니, 하나님 우리가 필요해요. 우리가 절대적으로 하나님이 필요한 것처럼 하나님 역시 절대적으로 우리가 필요하신 거예요. 동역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서 God's agent, 하나님의 그 에이전트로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일구어 나갈 하나님이 동역자가 필요한 거거든요. 자, <clears throat> 코로나 바이러스 얘기로 돌아옵시다. 아직 세상은 종말이 아닙니다. 아직도 어, 끝은 아니지만 분명히 열한 시 오십구 분은 맞습니다. 어, 인류 역사의 모든 성경적 예언들이 구십구 퍼센트 나는 성취됐다고 봅니다. 한 일 퍼센트 예언의 성취를 남기고 있다고 볼까요? 어찌됐거나 미국에 있는 과학자들이 인류의 시계는 열한 시 오십구 분이다. 그렇게 과학자들이 먼저 얘기해요. 참 이상하죠. 교회 가야 될 얘기를 과학자들이 해. 영적으로 둔감하면, 안 따라가 서 있지 않으면 수신력이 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다 뺏기는 거죠. 좋은 건 다 뺏겨. 하고 싶은 거 하려고 그러면 이미 이 단, 삼 단들이 다 갖고 가 있어. 우리가 뭐 좀 말하려고 그러면 이미 세상에 다 얘기를 했어요. 뒷북이나 치고 있으면 안 돼. 교회는 선지자적인 기능, 등대의 기능, 예언적 기능이 있잖아요. 미리 말해야지. 우리가 방향을 말해야죠. 어둠에 빛을 비춰줘야죠. 갈등하고 우왕좌왕하는 세상에 진리로 하나님의 방향을 말해야 되죠. 그게 교회가 가지는 절대적 권위예요. 교회가 만약에 그런 function이 없어요. 그런 기능이 없어요. 그런, 그런 능력이 없어요. 어, 이, 이건 그냥 짓밟히는 거예요.
정말 수치를 당하는 거예요. 수치를. 그렇지 않으면 그냥 일반 소셜 미팅의 사회적 모임이에요. 그냥 공동체 지나지 않는 거란 말이죠. 과학자들은 열한 시 오십구 분이라는 거예요. 나는 그것을 확실하게 믿습니다. 지금 모든 예언과 모든 현상들이 초읽기에 들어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렇다고 제가 무슨 세대주의적인 종말론주의자인가, 뭐 다미선교회 이장님이나 요즘 뭐 예루살렘의 제삼성전 건축이나, 저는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 방송을 보는 분들 가운데 또 이스라엘에 너무 집착하셔갖고 제삼성전을 왜 부인하냐. 어, 아니요, 아니요. 저는 뭐 그런 걸 공격할 마음이 전혀 없어요. 제가 그럴 위치 있는 사람도 아니고, 다만 제삼성전에 관한 예언과 이야기가 성경에 명확한가? 그게 있으면 나는 믿겠다는 거예요. 없어요. 성경을 억지로 해석하니까 그렇지, 그 제삼성전을 지어야 된다, 거기에 적그리스도가 앉아서 칠 년 환란 때 삼 년 반을 통치한다는 성경 구절이 있으면 저한테 가져다 주세요. 그럼 제가 그것을 믿고 선포하고 저도 따라갈 거예요. <clears throat> 예? 어, 그거 조심해야 돼요. 정말 우리가 성경을 냉정하게 들여다보고 그리고 바른 관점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물론 그 종말의 열한 시 오십구 분을 바라보는 어떤 관점들이 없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제일 정확한 관점은 뭐냐? 마태복음 이십사 장 <clears throat> 십사 절인가요? 십사 절. 예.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면 그제야, 천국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면 그제야 끝이 온다. 예. 예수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제일 쉽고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마지막 사인이 뭔가? 복음의 전파예요. 그런데 지금 보십시오. 지구촌에 복음이 안 간 곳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이십 년 전과 지금은 하늘과 땅처럼 다릅니다. 난공불락 같은 인도, 예? 공용어만 열여덟 개, 영국이 백오십 년을 통치하면서 영어를 공용어로 만들어 놓은 바람에 인도는 영어만 할 줄 알면 얼마든지 사역이 되고 얼마든지 들어가서 일할 수가 있어요. 인도요? 미국 교회와 한국 교회 열심히 수고하고 애를 써서 인도도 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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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음이 다 들어갔다고 봐요. 막 파-, 지금 뭐 숫자가 적어서 그렇지 복음은 들어갔어요. 전 세계 미전도 종족 복음이 다 들어갔어요. 들어가고 있어요. 얼마 남지도 않았어요. 믿느냐 안 믿느냐의 문제는 다른 이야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를 들었는가, 천국 복음을 들어봤는가, 편만하게 들어봤는가, 관건은 이거예요. 천국 복음이 온 민족에게 전파되리니. 그러면 지금 이천이십 년입니다. 세계 모든 민족이 천국 복음을 못 들어봤을까요?
아니요, 제가 볼 때는 거의 보편적으로 교회가 뭐다, 복음이 뭐다, 이런 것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는 거의 다 들었다고 봐요. 지금도 듣고 있어요. 아직 뭐 총 구석에 그냥 막 밀림 속에 들어가서 못 들은 이런 사람들을 빼고는, 그리고 지금이요 온 세상은 그렇게 밀림 속에 사는 사람들이 그 숫자가 없어요. 지금은 다 도시화돼 있어요. 옛날처럼 뭐 경비행기를 타고 들어가고 막 배 카누를 타고 들어가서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지금은 지금은 다 도시화돼 있고 속도가 빨라요. 굉장히 빨라요. 제가 선교 현장에서 잔뼈가 굵었습니다. 목회할 때도 그랬고, 지금 천국 복음은 제가 단언코 말하는데 온 민족들에게 거의 다 증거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사역을 하면서 늘 마음에 이것을 어떤 기준점으로 봐요. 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이거보다 명확한 증거가 어디냐 말이에요. 땅 끝까지 민족들에게 증거가 되는 거예요. 난 거의 이것도 마지막 지점을 향해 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확실합니다. 그거는. <clears throat> 제가 인도에 이천, 아, 이천, 아, 몇 년도인가요? 이천칠 년도인가요? 정확히 지금 기억이 안 나네요. 이천십 년도인가요? 인도에서 이제 낙푸르라고 하는 데서 인도 사역자들을 훈련시키고, 아, 열일곱 개 종족을 훈련시키고 밤에 호텔에 들어왔는데, 이게 이제 개인적 간증입니다. 아, 이게 꿈인지 생신지 지금도 이게 가늠이 안 돼요. 진짜로 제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이걸 잘 모르겠어요. 근데 땀을 뭐 비 오듯이 흘렸으니까 뭐 이 가죽 벨트 혁띠가 그냥 다 젖었어요. 땀이 얼마나 많이 온, 저는 뭐 땀도 많이 흘리고 날씨가 얼마나 습도도 많고 이런지. 이렇게 샤워하고 금세 잠이 오나요? 막 지쳐갖고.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예수님이 제 방에 찾아오신 거예요. <laughs> 나 생전 처음에 그런 일이 찾아오셨는데 꿈인지 생신지 환히 빛나는 그냥 그 찬란한 백색 광채가, 예수님의 형체가 얼굴은 안 보여요. 이렇게 눈, 눈, 코, 입 이런 건 안 보이는데 그냥 행광체가 팔을 벌리고 오셔서 내 머리맡으로, 침대 머리맡으로 오시더니 허리를 싹 숙이시면서 내 귀에다 손을 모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 사랑하는 아들아, 때가 가까웠다. 복음을 전하라. 와, 지금도 그것이 참 생생합니다. 생생해요. 그래서 제가 주님, 어려서부터 불신자 가정에서 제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기다려왔습니다.
오시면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예수님 모르고 날마다 지옥으로 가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시는 거는 너무 좋은데 하나님의 시간을 제가 거역할 수는 없습니다. 피조물이 주권자의 시간을 바꿀 수는 없는데 추수의 속도를 주십시오. 추수의 속도를. 그리고 그렇게 울며 앉아서 기도했던 기억이 있어요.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면 그제야 끝이 온다. 이것처럼 명확한 말세의 징조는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마태복음에 그 다음 이십사 장 가면 하늘의 별들이 흔들리고 권능들이 흔들리고 천재지변의 변화가 올 것을 얘기하셨어요. 예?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 처처의 기근과 지진 이런 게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재림이 있을 것을 얘기하셨어요. 지금 이런 일들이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인은 아니에요. 큰 사인 중에 뭐 그냥 지극히 일부일 뿐이에요. 그러나 코로나 바이러스도 이게 이게 배후에 <clears throat> 보이지 않는 세력들이 이게 만들어낸 것이라고 나는 믿고 있거든요. 실수로 무슨 뭐 우한 폐렴 연구소에서 터져나온 게 아니에요. 난 단언해서 말할 수 있어요. 터져나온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종말론에 관한 건전한 말씀에 입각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왜? 성령은 진리의 영이니까. 성령의 계시를 받는데 진리하고 안 맞아요. 그러면 이게 모순이죠. 진리의 영인 성령이 왜 이것과 안 맞을 수가 있습니까? 이것하고 맞아야죠. 항상 조명을 받아야 돼요. 그래야 건강하고 곁으로 안 빠져나간단 말이죠. <clears throat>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을 바라볼 때는 바울이 말한 이스라엘의 그 충만한 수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구원의 수가 찰 때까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시기하게 버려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다시 구원받는 수가 확 늘어나는 구원의 숫자가 차는 순간이 와요. 지금 이스라엘의 회심이 많이 돼요. 예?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어떤 기점으로 보는 건 맞아요. 저는 대체신학을 믿지 않습니다. 네, 분명히 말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은 영적 이스라엘이다. 더 이상 physically 존재하는 저 지금, 예? 중동의 한복판에 놓이는 저, 저 이스라엘은 성경이 말하는 이스라엘이 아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그러면 성경에 이거 성경이 다 거짓말이 돼야 돼요. 성경이 그렇게 될 수는 없어요. 그럼 바울도 그 이야기를 하면 안 되죠. 자기 동족의 구원을 위해서라면 자기는 버림받아 좋다는데요.
그리고 원감람나무 가지인 이스라엘이 있고 이방인인 우리는 지금 접붙임을 당한 가지라잖아요. 원가지도 잘랐는데 이, 이 접붙임 받은 가지 자르는 건 하나님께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바울도 바울 신학에 분명히 당신이 살았던 그 당시의 이스라엘의 미래 구원을 이야기했어요. 이스라엘을 영적인 이스라엘이라고 바울이 말한 적이 없어요. 로마서 구 장, 십 장, 십일 장에. 그리고 구약에 나오는 선지서들의 말하는 에스겔, 예레미야, 이사야, 많은 소선지서에 나오는 이스라엘에 관한 말들을 전부 상징화시키고 그걸 교회로 봐요? 한번 성경을 해석해 보십시오. 성경이 해석이 되는가? 한 개도 해석이 안 되고 너무 무리한 해석들이에요. 대체신학이라고 그래요. 그거를. 오늘날의 교회가 영적 이스라엘이다. 그럼 반만 맞고 반은 틀렸어요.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해. 나 어느 신학자하고도 내가 이거 변론할 수 있어요. 누구든지 괜찮아요. 아니야, 틀린 거예요. 틀린 건 틀려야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뭐 오늘날의 교회의 영적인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스라엘을 바라보면 안 된다는데 그거는 그거는 또 대단히 잘못된 이야기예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참 이스라엘은 회심을 하게 돼 있어요. 돌아와요. 하나님의 약속에. 그리고 그것이 종말로 들어가는 길목이에요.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걸 그냥 그렇게 무시해버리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어찌됐건 이 얘기하려고 그러면 제가 또 얼마든지 길게 <laughs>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건 거기까지만 아, 나가도록 할게요. 또 하나는 뭐냐? 이제 중동의 화약고예요. 이스라엘의 그 구원과 화약고 연결돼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미국은 앞으로 대통령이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미국은 영원히 이스라엘과 한편이 될 것이에요. 독수리의 나라 미국은 하나님이 선택한 나라 이스라엘과 함께 한 편이 끝까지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소련, 러시아죠. 그 다음에 터키, 그 다음에 이란, 그 다음에 중국. 이쪽 지역이 한 패가 되는 양파전으로 가게 될 것이고, 또 저쪽 편에서 있는 이스라엘 편이 아니고 저쪽 편에서 있는 유엔. 유엔은 끊임없이 이스라엘 지금 또 불법으로 간주하고 있어요. illegal nation이에요. 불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벌써 패가 딱 이게 나눠져 있어요. 지금 형국 자체도. 예? 그래서 이제 어, 언제 여기에서 이 그냥 확 방아쇠가 당겨질지는 어, 아직도 잘 모릅니다. <clears throat> 그렇지만